울룩불룩 정리가 안 된 뒤태가 더욱 신경 쓰이는 여름철인데요. 오늘은 군살 없는 등살을 관리해주는 간단한 요가 동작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엎드린 자세에서 양손은 가슴 옆에 두고 팔꿈치는 몸쪽으로 모아줍니다. 숨을 마시면서 시선은 천장 사십오 도를 바라보고 치골을 바닥에 붙인 채 상체를 들어줍니다. 이때 발 뒤꿈치가 떨어지지 않게 하고 가슴을 쫙 펴주도록 주의합니다. 다음은 엎드린 자세에서 양손을 등 뒤로 해서 발목을 잡고 마시는 숨에 상체를 들고 내쉬는 숨에 다리를 뻗어 천장 쪽으로 끌어올려줍니다. 이때 무릎 사이가 골반 넓이 이상 벌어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이 동작은 등살을 정리해주고 내장기관과 심장기능 강화, 좌골신경통에 좋으며 척추를 바로잡아 디스크 증상 완화에 효과적입니다.